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살아갑니다. 말하는 이와 듣는 이는 대화를 통해 자신의 지식과 생각을 공유하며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생각을 조정하거나 정리하여 새로운 결론이나 의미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즉, 듣기와 말하기는 말하는 이와 듣는 이가 서로 협력적으로 상호작용하여 공통의 의미를 구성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말하는 이와 듣는 이는 서로의 이야기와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며 적극적으로 대화에 참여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화에 참여하는 바람직한 듣기 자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화에 참여할 때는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며 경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경청하고 있다는 것을 상대방에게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경청하고 있음을 표현하는 방법으로는 언어적 표현뿐만 아니라 비언어적 표현과 반언어적 표현도 있습니다. 따라서 대화에 참여할 때는 비언어적 표현과 반언어적 표현도 모두 활용하여 적극적으로 듣고 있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비언어적 표현이란 언어가 아닌 몸짓, 표정, 시선 등을 이용하여 표현하는 것으로 비언어적 표현을 다음과 같이 활용하여 경청하고 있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대화에 참여할 때는 말하는 이쪽으로 몸을 향하여 고개를 끄덕이며 말하는 이와 눈을 맞추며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반언어적 표현은 준언어적 표현이라고도 하는데 언어에 덧붙여 의미를 표현하는 요소로 강세, 높낮이, 억양, 속도, 목소리의 크기 등을 말합니다.
이건 너한테만 말하고 싶은데.
뭔데? 뭔데?
대화를 할 때는 대화의 내용과 상황에 어울리는 적절한 반언어적 표현을 사용해야 합니다.
아, 그래. 그렇구나.
상대방의 말을 들으면서 언어적 표현으로 적절히 호응하기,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래? 무슨 일이야?
상대방이 편하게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도록 질문하기,
친구와 싸웠는데 어떻게 화해할지가 고민이구나.
상대방의 말을 반복하기,
너는 먼저 사과하고 싶었지만 친구가 받아주지 않을까 걱정이 된다는 말이구나.
상대방이 한 말을 정리하기.